이번에야말로 해치웠나? 음. 아니, 왜 이러지? 아니에요. 살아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laughs> 프로그램이 응답하지 않는데 아직도 와일즈가. 아, 이거 참 왜 이런다. 그래픽 드라이버 에러로 인해 충돌이 발생했습니다. 그래픽 설정을 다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는데요. 지피티로 물어볼까나? 챗지피티로 오류 코드 물어봐야겠습니다. 지피유 사용량 이상, 이상에서 뜨는 경고인가요? 이런 경우는? 씨피유가 육십칠 퍼센트 사용하고 있고 지피유가 이십칠 퍼센트에 오십사 도인데? 아, 그래요? 헐. 어떻게 고치셨나요? 음. 자동 조절이 뭐죠?
저도 사십 번대예요. 사공칠공입니다. 엔비디아 일단은 끄고. 헌, 헌, 헌팅 중. 아, 몬스터 헌터. 음흠. 마리장님 어서오세요. 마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어서오세요. 오늘도 좋은 오후입니다. 아, 좋은 아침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좀 보고 싶었다는 뜻. <laughs> 저도 보고 싶었습니다. 지금 통킬 타임이 안 나와가지고 저는 못 켰는데. 너무 보고 싶었던 것이 와요. 잘 지내셨습니까? 아침밥 드셨나요? 아유, 배, 뵈니까 좋, 뵈니까 좋습니다. 아침 왜 안 드셨어요? 요즘에 카페는, 카페 잘 됩니까? 카페 개업하셨다는 이야기 들었는데. 아, 맛 보러 가야 되는데. <laughs> 엔비디아 켜서 시스템에서 성능, 시스템, 엔비디아는, 엔비디아 제어판이죠. 엔비디아 제어판에서 시스템. 음, 아, 그래요? 오, 아유, 좋습니다. Good, good.
현엔. 현엔이 뭐지? <clears throat> 병원에 근데 왜 가요? 엔비디아 시스템, 시스템이 어디인지 모르겠는걸? 쓰리디 설정 관리인가? 엔비디아. 아, 그냥 엔비디아요? 엔비디아 앱이요? 엔비디아 컨트롤 패널이라는 걸 찾았습니다. 요건가? 아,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했어야 되는데. 아, 근데 이거는 제어판인데? 컨트롤 패널은? 엔비디아, 엔비디아, 비디아, 앱. 여기 있다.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 아, 여기서 드라이버를 업데이트 하는 거예요? 전 여태까지 그걸로 했는데. 쓰리, 쓰리디피 칩 앱 깔아가지고서는 여기서 하고 있었어요. 이거 원래 엔비디아 앱에서 하는 거였구나. 교통사고 나서 치료 중이라고요? <gasps> 어, 어떡해. 많이 다치셨나요? 현대 엔지니어링, 아, 맞아, 맞아. 들어본, 봤던 것 같아. 저 그 디코로 봤던 것 같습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대기업 들어가셨군요. 왜, 이거 왜 안 켜져? 찾았다. 시스템에서? 음, 성능. 씨피유 클럭이 오백십에서, 음, 오백십 정도 되고요. 사십 올라왔습니다, 방금. 오백사십. 이십이 와트 전력 소모량이고, 지피유 온도가 오십이에요. 오십이 도. 아라이드님 어서오세요. 아유, 오랜만입니다. 아하, 아하, 아하요요요요요요. 음, 자동 조정. 시각적 잔상이 나타날 수 있고, 피씨가 불안정해질 수도 있습니다. 동의 및 계속, 계속.
아, 아이, <coughs> 아이고, 괜찮으십니까? 딸꾹질 하다가 근육 뭉치면은 진짜 아프던데. 내가 오랜만인 게 아니라 누가 방송을 오랜만에 켠 게 아닐까요? 아, 마, 맞긴 해. 근데 어쩔 수 없었습니다. 뭐야, 자동 조정이 중지되었대요. 왜지? 높은 지피유 사용으로 인해 자동 조정이 중지되었습니다. 시스템이 유휴 상태일 때 후속 스캔이 예약됩니다. 지금 조정하고 싶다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헐. 아, 일 어떠, 어떡한담? 원컴으로는 와일즈 방송을 그럼 못하는 건가? 음, 안 되는데. 송출컴 지금 망가졌는데. <clears throat> 아유, 리하입니다, 영훈 아빠님. 송출컴이 지금 튕겨가지고 모든 세팅을 게임컴으로 옮겨온 상황이에요. 저의 사공칠공에 모든 걸 맡기고 있습니다. 송출이가 파업을 해가지고 우리가 마음에 안 들면 안 된다고 말을 하지 그렇게 내줬다니. <laughs> 음. 최적화 해보라고요? 와일즈 최적화 가능한가요? 속성에서 하는 건가? 속성에서 사공칠공 비명 지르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린다. <laughs> 근데, 근데 씨피유, 씨피유 사용이 높다기에는 지금 이십, 이십칠 퍼센트, 삼십 몇 퍼센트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아, 지피유, 지피유. 엔비디아 켜져 있는 거 그래픽 가서 몬헌을 찾아서 성능으로 쫙 업데이트. 게임이 최적화, 최적화되었습니다. 업데이트. 자, 사용자 정의 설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플레이 눌러볼까요?
플레이. 이번엔 되라. <clears throat> 제발 되라, 제라, 제발. 내가 오늘 고구마 다시 한번 보고 싶다. 일단 플레이 버튼 누르긴 했습니다. 요즘 하는 게임에서 오공육공을 매주 네 개씩 뿌리고 있다고요? <gasps> 아, 진짜요? 대박. 당첨되면 되게 좋겠다. 무슨 게임이에요? 엘리님 어서오세요. 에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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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예예예예예예예예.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당신은 연운 안 해? 김색청 연운 생각도 있는데 네, 방송을 많이 못 켜지 않습니까? 그럼 오픈 월드 게임 하면은 아, 또 프로그램 응답하지 않습니다 떴어. 에반데? 허허, 좀, 좀, 아! 저, 저 그만두기 눌렀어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뭐? 여친이 생길 수도 있다고? 게임 실행 중 오류 발생. 게임 이미 실행 중. 여친 생겼으면 좋겠다. 생기겠습니까? 김색청 못생기고 소심하고 돼지돼지인걸. 흑. 못생겨도 생길 수 있어요? 근데 이제 키가 작아가지고 <clears throat> 키는 중요하지 않습니까? 뭐, 모든 이제 주변, 제 주변에 있는 모든 친구들은 다 키를 중요하게 보더라고요. 음. 음, 남친을 말하자는 걸. 부럽다. 백팔십삼이라니. 전 백, 백육십이 안 됩니다. 아니, 응답하지 않습니다. 자꾸 뜨는데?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laughs> 여친 말고 남친을 찾을까요? <laughs> 남친을 찾아야 한다니. 또 지피유 크래쉬 났어요.
결국 지피유 크래쉬가 또 나버린. 이렇게 말 안 듣지? 알지? 오늘 좀 불량하네, 태도가. 그렇다고 송출컴에다가 또 다시 연결하기에는 시간도 걸리고 또 보나마나 또 튕길 것 같은데. 아하. 사장님 어서오세요. 아유, 오랜만입니다. 어서오세요. 안 돼. 아, 난 진짜 너무 슬퍼. 제가 화면 공유해드릴까요? 음, 디스플레이 캡처. 개인정보 안 나오겠지? 자, 여기서 램 쪽으로 가자고요. 시스템에서. 근데 어, 씨피유 문제가 맞은, 맞는 것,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왜냐면 모니터가 이미 이공육공 일사사공 백사십사 프레임이거든요. 거기다가 많이 자원이 들어갔는데 와일즈 자체도 그래픽 많이 타는 게임이고 그걸 또 송출까지 하고 있으니까 좀 많이 그런 것 같긴 한데. 아, 여기 램 없어요? 차지? 아유, 따발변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입니다. 해결 방법 어떻게 해요? 짱짜는 컴퓨터 사라고요? 이미 사공칠공에서 돈을 많이 써버린 김색총은 더 이상 컴퓨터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돈이 없어진. <laughs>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노란색 테두리가 생겼지?
화면 보이시나요, 혹시? 이거 메시지? 와일즈는 씨피유를 엄청 갉아먹어서 씨피유는 별로 안 좋은 거긴 한데 일공사공공 에프였나? 아이파이브 일공사공공 에프였나? <laughs> 걸그룹 공연하는데 지나가다 신기해서 댄스 따라해봤는데 자신의 미모와 몸매 때문에 인터넷에 내가 춤 따라하는 것만 도배된다. 본인 피저 최고 전색시 뭐 킹색청이다. 오마이갓. 죽어라! 컴퓨터. 아이콘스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그래도 좋은 오후입니다. 아, 점심 됐네. 원래 한두 시간 하고선 피곤해서 꺼, 끌려고 했거든요. 아, 이거 방송 자체를 많이 못하고 있잖아. 아이 세븐을 구해와라, 애송이. 아이 일곱 명 데려오면 되는 건가요? 죄송합니다. 확인. <laughs> 농담, 농담, 농담. 아, 아 진짜 튕길 때마다 너무 고통스러워. <laughs> 농담, 농담. 댕킹 맞네. 나 이렇게 속썩이다니. 일단은, 아, 대체 왜 이런다. 아유, 게임라디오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입니다. 어서오세요. 엔디비아 디디유로 밀고, 밀, 밀어보자고요? 디디유? 송출컴이 다 망쳤어. <laughs> 아니, 오늘 방송에 섰는데 송출컴이 자꾸 튕기는 겁니다. 자꾸 터져요, 송출컴이. 그래가지고서는 이 투컴 세팅을 급하게 원컴 세팅으로 바꿨거든요. 게임컴으로 송출도 하고 게임도 하려고 하려고.
근데 이제 부담이 너무 많이 가는지 와일즈 키니까 실행이 자꾸 안 돼가지고 이것도 속썩이고. 원신이나 할까? 오랜만에. 디디유가 뭐예요, 근데? 원컨 캠방 하자고요? 안 돼, 안 돼. 우리 면도 안 했단 말입니다. 이 면도 안 하는 상남자의 수염을 보고 싶으십니까? 레알 상남자 상태임. 남자 호소인. <laughs> 털찌됐습니다, 지금. 우리 집 강아지 털찌된 것처럼. 드라이버를 완전 삭제하는 프로그램이요? 아, 그래요? 신기하네. 어, 어떻게 하면 되나요? 맞아요. 울버린 같습니다, 마치. 이 털이 보실보실 해가지고선 사자갈기처럼 나있어요. 제모를 면도라 구라치는 중. 레이저 제모 하긴 해. <laughs> 그쵸? 지포스 그거 쓰, 쓰죠. 근데 한 번도 실행을 안 해봤달까나? 디디유로 밀고 가는 거예요? 디디유가 프로그램 이름인가? 지포스 검색해봐야겠다. 지포스 깔려있, 깔려있긴 할 텐데. 디디유를 다운로드합니다. 바로 가기. 영어 번역은 건너뛰고. 자, 디디유 엄청 영어 번역해야 되겠는데요. 엄청난 양의 영어가 나오고 있어요, 지금. 다운로드 디스플레이 드라이버 제거 도구. 디스플레이 제거 도구는 그래픽카드 드레, 드라이버와 패키지를 시스템에서 완전히 제거하고 남은 것들을 제거하는 도움을 주는 제거 유틸리티. 이걸 설, 설치하면 되는 건가요? 드라이버가 깔린 컴퓨터 전원 종료 시프트 누른 상태에서 하면은, 아, 다시 시작 버튼 누르면 돼요? 아, 나도 가이 영증 듣고 싶은데.
안전모드 들어가셔야 돼요. 이거 뭐야? <laughs> 너무 어려워요. 랜, 랜선도 뽑아야 돼요? 뭔가 할 게 많다. 처음에 어렵지. 한 번 하면 쉬움. 냉냉. 구글에 미리 들어가서. 음, 음. 저 잠깐만 한번 방송 껐다가 다시 켜도 되나요? 이 원컴 세팅하는 거 투컴 세팅 다시 한 번만 도전을 해보게. 갑자기 뭔가 송축하면 안 되는 게 오비에스 업데이트 안 한 것 같아가지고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서. <clears throat> 잠깐만, 잠깐만 껐다 켜보겠습니다. 이 머리가 복잡해지네. 금방 다시 돌아올게요. 나 이거 메모를 해놔야겠다. 디디유 쓰는 방법. 그래픽 드라이버 다운받는 거랑. <laughs> 금방 돌아오도록 보이. 스크린, 스크린샷. 이렇게 찍었습니다.